가는 길. 어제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저요? 저 지금 서울 어딘가에요. 스케줄 끝나고 다음 스케줄 가고 있어요. Good. 어젠가부터 갑자기 엄청 더워져가지고 밥은 끝나고 먹으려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차에서 시간이 있을 때 켜봤어요. 머리 좀 짧게 잘랐는데 약간 좀 바보 같아진 것 같기도 하고. 뭐 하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밥 뭐 먹지? 오늘 좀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아, 지금 다 일하고 계시겠구나. 일하는데 어떻게 들어와요? 일하는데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연지고 보너스 스테이지가 나왔죠. 저 아직 못 봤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가서 보려고요. 업무 시간이구나. 업무 시간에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펜트하우스? 살이 빠져가지고 약간 그때 얼굴이 다시 나오는 건가? 어제도 밤늦게 끝나가지고 잠을 많이 못 잤어요. 걸려도 혼나게밖에 더 하겠다고? 안 돼. 안 돼. 아니야, 괜찮아. 뭐, 대충 살죠, 뭐. 인생 뭐, 한번 사는 거 행복한 거 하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저는 목적지까지 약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학생분들도 아직 수업 중이구나. 공부 화이팅! 머리를 더 짧게 자를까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약간 남자다운 느낌? 지금이 좋아요? 지금 엄청 짧아. 엄청 짧죠. 머리를 짧게 잘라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좀 짧게 잘라볼까도 싶긴 한데 약간 좀 나이 들어 보이려나? 홍콩 맞아요. 저는 곧 홍콩을 가죠. 여러분들 다 여권 챙겨오세요. 홍콩에서 도장 받아야 되니까. 이번에도 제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홍콩 태초마을 입국 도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약간 한강 가서 돗자리 피고 누워있고 싶네? 다들 홍콩 오시는 분들 잠옷 입고 와요? 저는 잠옷을 입을 건데 이제 잠옷을 피팅해보러 가고 있거든요. 귀여운 걸 입을까, 좀 남자다운 걸 입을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중국어를 잘 몰라서. 大家好, 我是 leetaevin.
남자다운 잠옷? 약간 섹시한 거? 아니요, 머리 감았는데? 머리 감고 지금 스케줄 끝나고 머리를 헝클어트려서 그래. 염색도 지금 좀 빠져서 다시 할까? 고민 중. 니하오. 어쨌든 머리? <laughs> 어쨌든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웠어요. 안녕.